아멘.
우리는 인사가 이 세상에 계실 때와 하나님께 가실 때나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이 아마 인사가 할렐루야로 통하시는 것 같죠? 서로 우리 좌우에 뭐라고 하시냐 하시면 목사님들 잘 오셨습니다 하고 서로 인사 한번 합시다. 예, 인사를 서로 시키신 목사님이 안 계시길래 예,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목사님 잘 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서로 인사를 하셔야 또 주 안에서도 맹송맹송하게 계시다가 가신 목사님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인사를 서로 이렇게 예배로 부흥회로 성령교회에 오셔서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시간이니까 서로 인사하라고 저는 권면합니다. 목사님들이 밤낮 교회에서나 이 성도님들 앞에서나 이렇게 설교를 아주 밥잡수대기 잘 하시고, 예? 그러나 여기 서서 가만히 저 앉아서 보니까 목사님을 나무라면 네가 나를 나무란다고 했어요. 뭐 성경 잘 아시죠? 모르신다라면 손 들면 알려드려요. 손 들면 아니까 이런 권면의 말씀을 드립니다. 성경에 보면은 목사님을 나무라고 성령교회뿐 아니라 다른 교회도 나무라면 네가 나 나무란다 했어요. 성경에. 근데 요즘에는 저는 전국으로 다니면서 부흥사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부흥사. 나의 내 자랑이 아니라 복음전화로 다녀요. 복음전화로.
할렐루야.
하나님 이름으로 다녀요. 10분 메시지라는데 그 안에 끝날 것 같습니다. 근데 뭐라고 성경에 돼 있냐면 너는 왜 형제를 나무라냐 했어요. 형제. 성경에 보면은 성경 구절 다 아시죠? 모르신다면 손 들으라니까요. 알려드릴게요.
회개를 하라고 회개하라고 하는데 다 목사님들 저는 작살나게 얻어맞았어요. 한마디로 작살나게. 세 번을 죽었다 살아났으니까 혼났죠. 한국에서 죽었다 살아난 거 아니고 저 사우디 리야드 얌부 제다라는 데 있어요. 메디나라는 데가 있어요. 사우디 중동 이라크 후세인 있는 나라로 30년을 있다 왔어요. 30년. 우리 성령교회 장아브람 목사님이 홍제동에서 교회를 하신 뒤 거기서부터서 노재현 목사님이라고 여기 모르시겠지만은 그분이랑 많이 오셔서 저는 제 자랑이 아니라 세상 노래를 왜 못 얻었어요.
알아요.
여기는 열린 음악회가 아니고 원맨 쇼 데가 아니고 에? 그렇습니다 한 데가 아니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요. 하나님 말씀.
할렐루야.
너는 누구간디 형제를 판단하느냐. 하나님 아버지가 심판한다고 하셨어요. 심판. 모르시면 손 들으라니까요. 성경 구절 모르면. 자존심이 있어서 못 들은 목사님들 요새는요 설교로 가면은 평신도는 안 계셔. 없어. 교회 가면 죽는데 기도도 않고 그냥 뭐 10분 설교니까 그냥 하나님이 아시니까. 근데 교회 가면 마스크를 쓰고 메르스가 있으니까 죽은다고 안 해. 안 와. 평신도가 전도 안 돼요. 요새는 세상 말로 전부 대빵님들 우리 목사님들만 이렇게 오면은 예배를 드려요. 예배를 간 데마다. 예. 지금도 목포서 여기서 저기서 지방에서 설교라고 하지만 나에게 받은 은사가 다르다고 했어요. 고린도전서 12장 27절 31절까지 읽으신다라면 에? 더욱더 큰 은사를 사모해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제일 좋은 은사를 주마라고 돼 있어요.
아멘.
우리는 목사님 나무라지 말고 그 나라에 가서 너는 왜 형제를 나무라냐.
아멘.
한 번 죽어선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지 않아요. 9장 27절 아시잖아요. 목사님들이 나보다 더 성경을 많이 알고 큰 교회도 하시고 저도 교회를 일산에서 홍제동에서 우리 그 성령교회 장아브람 목사님이 교회를 오셨다고 하시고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을 불러서 이렇게 모임이 있을 때마다 아, 오늘 또 다른 데가 있지만 오늘 또 장아브람 성령교회 성령이 충만한 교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갈 자가 올 자가 없느니라 했어요.
아멘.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이곳에 올 자가 없다라고 성경에 있어요. 나는 아버지 앞에 세상 노래 한번 했다가 작살나게 혼났어요. 찬양, 호흡 있는 자는 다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아멘.
150편 5절 6절에 있잖아요. 우리 찬양 각자 은사가 다르세요. 각자 달란트가 달라요. 심판대 앞에 딱 서니까 병아리가 부활장에서 나올 때는 노래요. 색깔이 다 똑같아. 그러나 심판주가 말씀 안 하셔. 양은 우측, 염소는 좌측. 25장 33절에 있잖아요. 탁탁 갈르시니까 그분한테 맡기고 목사님들이 회개라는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회개 않고야 목사가 됐을까요? 됐어요. 뭐 회개를 미리 초신자 때 한월산 이철성 목사님이 신학교 가라 했는데 그 잣나무 밑에서 나무 하나 뽑아라 하시더라고요. 예. 피종진 목사님, 윤영훈 목사님, 화강교회 윤영훈 목사님, 성민교회 신영균 목사님, 이런 분들이 저보러 신학을 해요. 근데 무식자요. 문교부 가방끈이, 교육청 가방끈이 잘라요. 어머니 아버지 8살 먹어서 6.25 때 잃고, 저는 42년생 말띠입니다. 말띠, 뛰어다니는 말띠 42년생. 그러면 몇 살이나 몇 살이나 묵었는지 아실 거예요. 42년생. 그러나 영적 경험, 육적 경험, 신앙, 기도 경험, 신앙 경험, 이 나이 먹다라까지 하나님이 그렇게 외국으로 내 자비량으로, 병과는 군대에서 의무병이지만 병과로 벌어가면서 자비량으로 선교 30년 하다 와서 지금은 그 돈 벌어다가 목사 이름 불러도 아시겠지만은 10명 지금 목사가 됐어요. 10명.
할렐루야.
매일 엎드려서 무릎을 꿇고 이름을 주시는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혼이라고 두 손 들고
아멘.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이르시되 산으로 가사 밤이 맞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이 내려오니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부으셨으니 말씀으로 구신 혈루증을 다 쫓아냈어요.
아멘.
그 말씀 한 구절만 하나님께 이 자리에서 전해드리고 결론 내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8장 15절 16절에 보면 예수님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러나 예수님도 시골에서 올라온 거짓 선지자 누구요? 거기까지는 목사님들이 나보다 더 잘 아실 겁니다. 무조건 예수님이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시고 분명히 예? 나사렛에서 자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가시관 쓰시고 십자가 지신 주 예수 그리스도, 거짓 선지자 시골에서 올라온 바 예수란 사람이 나보러 성만아 너 내가 예수인 게 절하라 하더라고요. 잔디 내가 말씀 몰랐으면 절했어요. 마귀한테 절한 것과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앞에 우는 굴복하고 그 나라에 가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행한 대로 22장 12절에 행한 대로 오늘 와서 믿음으로 심고 기도로 심고 물질로 심고 하나님께 감사. 자, 따라합시다. 따라합시다.
아멘.
선한 일을 안 따르셔도 돼요, 목사님. 선한 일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갈라질 날을 명심하면서 회개 회개하지 말고 목사님들 다 회개했어요. 누가복음 13장 3절을 혼자만 보시고 결론 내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
아멘.